가는 곳은 기동 2층에 일본 수입 잡화집을 가는 거예요. 계단 좀 올라오면 힘드네요. 이 사장님이 어디 가셨네? 이렇게 이게 바스타월이고요.
사장님 여기
사장님 안녕하세요.
맨날 숨어 계세요.
이렇게 있고 타월지,
손수건 저번에 그거 없네. 사장님.
이런 일본은 타월지 문화가
이게 무슨 손수건? 남자 손수건.
발달을 해서요.
있잖아요. 폴로 같은 거.
저 사장님 집에 할 거야.
어디?
이 사장님 따라가요.
이 사장님?
저는 잠시 후에 내려갑니다. 사장님, 요런 미니 스프레이는 얼마예요?
3,500원.
소비자가가요?
아니, 도매가.
미니 스프레이 저거 저 쬐끄만 거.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미니 빗자루도 있고요. 토토로. 토토로. 그리고 이쪽은 주방.
이거 강판 이거 얼마예요?
사장님이 싸게 주시고
응? 8,000원이요.
성격도 좋으시고, 이건 이제 앞치마요, 일제. 꾸미고 나시면 대포폰 닮았어요. 우리 옆집이 이쁜이랑 맛있는 거 사주신다고 언제 고기 사준다고 하는데 대출받아서 사주신대요. <laughs> 그까짓 거 못 사주겠냐 하면서 대출받아서 사주신다고. 요런 거품 타올은 원래 10,000원씩 파는 건데 지금은 단가 조금 내렸고요. 무늬 한 100가지 돼요. 이거 너무 귀엽네요. 뭐 이렇게 담아놓는 거. 저희 가게에도 저 타이머 진짜 잘 나가는 거예요. 자석으로 붙여놓고요. 이렇게 돌려서 쓰는 타이머인데 저거 진짜 잘 나가요. 저것도 요거 미니 가위. 행주들이 이쁘죠. 행주들이. 요건 요렇게 미니 파우치. 이렇게
이거 계란말이 하는 거죠, 사장님?
버터나이프도 이쁘고.
이건 얼마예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문의해주세요. 이렇게 집게.
저거 옆에
여기 사장님도 좋으세요. 요즘 남자분들 다 좋으세요. 감사합니다.